자, 우리 에임드바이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백 퍼센트입니다. 새해 첫 거래일이 밝았는데 첫 거래일부터 뭐 삼 퍼센트대 가까운 음봉을 좀 보여주면서 시작을 하는 게 좀 마음 아픈 일이긴 한데, 이게 지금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구간입니다. 이때부터 좀 기는 구간도 있었고 좀 빠지는 구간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지금 걱정하실 때가 전혀 아니에요. 당장에 이제 일월 십이일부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죠. 이걸 우리가 굉장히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 에임드바이오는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요거까지 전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려 볼 거고, 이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까지 전부 영상에서 풀어드려 볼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지금 눌러달라고 말씀 안 드려요. 그때 가서라도 영상 끝나고 나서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제 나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자가 백 명은커녕 스무 명도 안 넘는 게 조금 마음 아픈 일이긴 한데, 뭐가 어찌됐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백 퍼센트도 복 받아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우리가 뭘 주목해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라는 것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바이오 학회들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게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여기서 검증과 세일즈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가장 큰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에임드바이오의 기술력은 이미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검증됐죠? 하나씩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에이엠비 삼공이, 요게 왜 중요하냐면 이거 임상 일상의 중간 데이터를 발표를 할 거예요. 이게 작년 말에 시작을 했는데 방광암이라든지 뇌종양 타겟으로 임상 일상 환자 투약 결과 중에 초기 안전성, 세이프티라 그러죠. 여기에 대한 데이터를 공유를 해줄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디엘티와 엠티디예요. 이거 쉽게 설명해 드려 볼 테니까 조금 어려워도 돌려보시더라도 꼭 좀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디엘티가 뭐냐면 용량 제한 독성, 그러니까 약물 투여했을 때 인체가 견딜 수 있는 최대 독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얼마나 강력한 항암 효과를 보였는지가 핵심이고, 여기서 이제 긍정적인 수치가 나온다면 이미 기술을 사간 바이오헤이븐도 있고 그 외에 다른 파이프라인에 대한 러브콜이 나오겠죠. 추가적인 기술 이전, 라이센스 아웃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이 엠티디, 최대 내약 용량, 요게 이제 안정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요것도 우리가 모니터링 해볼 필요가 있겠죠. 엠티디는 미도달할수록 좋은 겁니다. 이게 위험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요런 것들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미 결과들이 잘 나오는 걸 글로벌 제약사들이 아니까 기술을 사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이 지금 현재 주목을 하고 있는 게 에이디씨예요. 이 대부분의 에이디씨 기업들이 폐암이라든지 유방암 뭐 이런 큰 시장을 집중을 하고 있죠. 근데 에임드바이오는 뇌 쪽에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뇌종양이라든지 뇌전이암이라는 틈새지만 고부가가치인 시장을 공략을 해요. 정말 돈이 많이 되는 데를 집중 타겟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미팅 예약 리스트에 뇌질환 신약에 지금 굉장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기업들, 로슈라든지 에자이 뭐 이런 빅파마들이 대거 미팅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왜겠냐고요? 에임드바이오의 삐삐삐 투과 셔틀 기술이 남다르기 때문인데, 이건 제가 누차 설명드렸죠. 뇌혈관 장벽, 뇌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손상되면 안 되는 장기예요. 그래서 안 좋은 물질들이 뇌로 넘어오지 못하게 우리 몸에 뇌혈관 장벽이라는 벽이 있어요. 요걸 투과시킬 수 있게 만드는 기술력이 다른 플랫폼이 넘보기 힘든 독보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글로벌 빅파마들의 예약 미팅이 지금 줄 서 있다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엠비 삼공사도 발표를 할 텐데, 이거는 사실 조금 더 기간을 두고 봐야 될 내용이기는 한데 간단하게 뭐 설명드려보면, 이제 올해 삼 분기에 미국 임상 신청을 앞두고 있는 지금 차기 이제 주력 약품인데 여기에 대한 사전 마케팅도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건 좀 너무 멀리 있는 일정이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도 조단위의 기술 이전이 좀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일단 가장 최근에 있는 에이엠비 삼공이에 좀 집중을 해보자고요. 그럼 에이디씨에서 국내 일 등 리가켐 아니야? 에이비엘바이오 아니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차별화된 걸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아까 삐삐삐라고 얘기를 드렸죠. 뇌 투과율이 보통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사실상 뇌 근처에도 못 가요. 그리고 이제 기존 이중항체 셔틀, 다른 회사들 뭐 리가켐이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일, 이 퍼센트대밖에 안 나와요, 투과율이. 근데 에임드바이오의 자체 플랫폼 기술을 적용을 했을 때 경쟁사 대비해서 최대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높은 뇌 전달 효율을 지금 입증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뇌 속에 있는 암세포를 죽이기에 충분한 양의 폭탄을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력이 뒷받침이 되니까 사업적 안정성도 있죠. 영업이익도 이미 흑자고, 대부분의 바이오텍들은 상장 후에도 계속 적자고 유상증자 계속 반복하죠. 근데 에임드바이오는 이십사 년 하반기에서부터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연속적으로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을 했죠. 왜? 이미 조단위의 기술 이전 계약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럼 다른 바이오텍들은 왜 흑자를 못 내냐? 여기서 또 에임드바이오의 강점이 나오는 거예요. 에임드바이오가 삼성 서울병원 스핀오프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성의료원의 환자 유래 세포 모델, 그걸 피디씨라 그럽니다. 이 피디씨를 천 종 이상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단순 쥐한테 암세포를 심는 게 아니고 실제 환자의 암세포에 미리 약을 쳐보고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방식보다 임상 성공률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요, 실제로. 실패 리스크를 데이터로 미리 걸러낼 수 있다는 거죠. 임상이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요. 근데 우리는 미리 알 수가 있다고요. 이게 또 가장 큰 무기가 되면서 사업적 안정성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일월 십이일부터 열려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절대 걱정 안 합니다. 얘 한번 같이 볼게요. 에이비엘바이오인데 얘가 지금 시총이 십일조죠. 리가켐도 한번 볼게요. 얘가 지금 시총이 육조죠. 근데 우리 에임드바이오는 시총이 지금 사조를 못 넘어요. 기술 이전 계약들은 더 굵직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기술력은 더 좋은데 못해도 시총이 걔네는 따라잡으려고 키높이 맞추려고 갈 거란 말이에요. 바이오 종목들이 다 그렇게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소 시총을 팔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주가도 그만큼 펌핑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걱정 안 해요. 저는 지금도 사요. 꽤나 비중 크게 들고 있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앞으로도 전고점 어림도 없죠. 그 이상을 봐야 된다는 말씀만큼은 여러분들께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면서 이십육 년도 첫 거래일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을진 모르겠는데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 굉장히 많이 했고 뭐 항상 하는 거지만 공부도 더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더 좋은 소식 여러분들께 좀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백 퍼센트 고맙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번 일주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백프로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백프로였습니다.